자, 루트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루트 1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간단히 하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가 사인 제곱에다가 코사인 제곱을 더하면 1인 거죠. 대입해 주는 거야, 여기다. 루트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지. 누구 자리에다가? 1 자리에다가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 넣어준 거지. 뒤에 것도 루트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이게 1인 거지. 그럼 어때? 완전 제곱식이죠? 얘는 뭐야? 사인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 뒤에 거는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지. 오케이? 자, 근호 벗겨야 되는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둘 다 양수니까 이거 양수. 그대로 사인이 코사인보다 작으니까 얘는 양수, 음수? 음수죠. 그럼 앞에 마이너스 붙여줘야죠. 이렇게. 는 사인 지워주니까 정답은 얼마? 그렇죠. 2 코사인 세타.